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한입니다. 아, 오늘도 잘 보내고 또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 어, 지금 흘러나오는 노래는 일디보, 일디보의 아다지오라는 곡입니다. 예, 일디보 팀은 어, 남성 네 명으로 구성된 외국 팀인데요. 어, 그것도 나라가 다 달라요. 미국 사람이 있고 프랑스 사람이 있고 또 스페인 사람이 있고 다, 다 나라가 다 틀린데 어, 그 오디션을 아주 크게 해서 정말 그 사이먼이라는 프로듀서가 만든 어, 그런 팀입니다. 여러분, 어, 아메리칸 갓 탤런트 뭐 그거 보면은 어, 사이먼이라는 사람이 약간 그 동양적으로 생긴, 예, 그 심사위원장, 예, 그 사람이 직접 기획한 팀이고 공전의 히트를 한 팀입니다. 어, 이 음악을 먼저 틀어드린 이유는 제가 어, 오늘부터 팬텀싱어 어, 한 사람 한 사람 제가 분석을 하기로 여러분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남성으로 이루어진 중창은 뭐 어떠한 형태든지 간에 굉장히 큰 반응을 일으키죠. 여성의 소리보다도 남성의 소리가 더 울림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좋은 화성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것이 마이크를 타고 들어오는 그런 것도 굉장히 효과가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십 년 전에 이미 국내에 어, 이런 팀을 만들어서 활동을 했었고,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어, 전국을 누비면서 그 행사도 다니고 또 음반도 발매하고 또 많은 또 연예인들이 저희 음악을 또, 어, 사용을 해서 또, 어, 나레이터도 하고, 어, 이런 일도 있었거든요. 예, 감, 감사한 일인데, 예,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음, 제가 그 솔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팀을 이제 나오고 이제 후배한테 그 팀을 끌어가도록 어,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도 라스페란자라는 팀이 있죠. 예, 그 팀이 바로 제가 만든 팀입니다. 어, 그래서 어, 경향신문 인터뷰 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누가 원조냐? 일디보가 원조냐? 아니면은 어, 우리 라스페란자가 원조냐? 그래서 어, 저희가 먼저 출발했으니까 저희가 원조 아닐까요? <laughs> 네, 제 아이디어가 어, 그렇게 좀 빨랐나 봐요. 제가 귀국해서 모스크바에서 공부하고 귀국해서 어, 이런 팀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늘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그것도 딱 만들어져서 어, 정말 사 인조 팀이 아무도 없었어요. 예, 그때 저희가 처음으로 했었고, 그 다음에 뒤따라온 팀이 바로 비바보체 팀입니다. 예, 그래서 어, 라스페란자를 어, 모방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어, 한 것을 제가 언젠가 들은 적이 있는데, 음, 어쨌든 뭐 좋은 팀이 나와서 지금도 활동을 잘하고 있으니까, 어, 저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더 좋은 노래로 여러분께 찾아, 찾아뵙도록 계속 노력을 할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 팬텀싱어의 길병민 씨의 노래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도 제가 영상 올려드린 것에 말씀드렸지만 길병민 씨는 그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동아 콩쿨 일 등을 하고 그리고 해외에서도 어, 콩쿨에 엄청 많이 입상을 했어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고. 어, 그렇다는 건 뭐냐면은 스탠다드하다는 얘기거든요. 전 세계가 인정한 스탠다드한 목소리다. 어, 베이스로서 어, 굉장히 어, 잘 열려 있고 그리고 어, 힘을 주지 않으면서도 음정도 굉장히 정확하고 아주 독특한 특색이 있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거기다가 키도 크고 어, figura라 그러는데 피규어, 어, 이태리 말로 figura라 그러는데 그 그것도 굉장히 좋고 외모도 좋고, 예, 그래서 음, 그 오페라계에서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신인입니다. 예, 지금 영국 로열 오페라 어, 그 오페라단에서 하고 있는 영 아티스트 프로그램에 합격을 해서 아마 어, 연습을 하고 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팬텀싱어 공고를 보고 응시했다라고 인터뷰를 한 것을 제가 봤습니다. 어, 길병민 씨는 보면 어, 방금도 얘기했지만 음악적인 그런 좋은 목소리도 있고 그리고 외향적으로도 굉장히 그 어, 크로스오버에 열정적인 그 열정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그 스타킹에 스타킹의 뮤지컬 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기억하세요, 여러분? 예, 그 거기에 임파서블 드림이라는 곡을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어, 나 뮤지컬 좀 하고 싶어 라는 것을 내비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어떤 분과 대결을 하는 어, 그 영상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뮤지컬이나 크로스오버 쪽에 관심이 좀 많았다. 어, 그래서 어, 이런 팬텀싱어를 응시하는데 모든 것을 버리고 응시할 수 있는 어떤 그 바운더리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굉장히 끼가 많고, 예, 그리고 적극적이고 어디든지 하려고 하고, 지금 제가 영상 하나를 살짝 보여드릴 텐데 프라하에서 팀을 만들어서 세 명이서, 남자 세 명이서 팀을 만들어서 이미 활동을 한 영상이 있습니다. 잠깐 보시죠.
Nessun dorma, nessun
네, 어, 프라하에서 야외에서 그것도 어, 이렇게 사람들 지나가는 버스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거 보면서 어, 이거 십 년 전에 내 모습이잖아. <laughs> 예, 저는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어, 이렇게 했던 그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살짝 보실까요? 잠깐 보세요.
네, 제대로 뭐 카메라를 갖춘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음반을 갖춘 것도 아니었고, 어, 그냥 씨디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들고, 어, 제 제자가 뭐, 어, 러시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들고 있고 사람들이 막, 막 뭐 운-, 운집해 있고 그래서 게릴라 콘서트로 했는데, 아, 이때 팀이 정말 대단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 때 말씀드렸던 그 동생들, 동생들이, 어, 전부 다 같이, 어, 가서 노래를 했던, 그리고 사람들한테 환영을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길병민 씨가 불렀던 노래, 어, 마리우 사랑한다고 말해줘. 예, 이태리 칸초네인데, 어, 한번 여러분 분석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Come sei bella, più bella stasera, Mario.
네, 목소리 정말 아름답죠. 이 저음이 아름다우기가 참 어려운데 굉장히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베이스들은, 어, 음정이 정확하기가 어려워요. 어, 베이스 음성 자체가 워낙 울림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아주 디테일하기가 어렵고, 어, 그런데, 어, 길병민 씨는 그 바리톤의 요소도 가지고 있고 베이스 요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런 거 좋은 이점이 있다. 그래서, 어, 음정이, 어, 굉장히 정확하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음정이 정확한 거는 특히 이런 앙상블을 함에 있어서 네 명이서 앙상블을 나중에 하게 되잖아요. 그거에 있어서는 정말 필요한, 내가 나타날 때는 확 나오고 또 들어갔을 땐 또 들어가고, 어, 이렇게 남을 또 띄워주고, 어, 이런 걸 좀 해야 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예선이기 때문에, 어, 서정적인 면, 이런 아주 곡 선택도 너무 좋았어요. 예. 그래서 클래시컬 하면서도, 어, 그리고 사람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곡으로 아주 잘 택한 것 같습니다.
Splende un sorriso di stella negli occhi tuoi blu.
Splende un sorriso di stella negli occhi tuoi blu. 이 부분을 빰빰 빠밤빰 빠밤빰 자기가 끊어버리면, 예, 반주도 빰빰 빠밤빰 다 끊어지고 있죠. 근데 자기가 끊어버리면 음악이 좀 끊기는 느낌이죠. 그래서 반주는 빰빰 이렇게 끊, 끊어가지만 따라라리라라리라라라라라 연결하면서 하면 훨씬 더 그 느낌이 살 텐데 조금 아쉬운 면이 있죠. Splende un sorriso di stella negli occhi tuoi blu, 이런 느낌으로 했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예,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또 댓글로 엔티 걸지 마세요. <laughs> 계속 가겠습니다.
E se avverso il destino Domani sarà.
Anche se avverso, anche se avverso, avverso, avverso는 어, 마주하는, 반대하는 뭐 이런 뜻이거든요. 어, verso가 아니라 약간 어, 모르겠어요. 본인은 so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zo로 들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살짝 들려요. Anche se avverso 조금 어, 포즈를 살짝 더 쓰면 더 S 발음이 더 정확하게 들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외국 노래이기 때문에 예, 외국어가 이제 들리시는 분들은 들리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겠죠. 근데 모른다고 해서 정확하게 안 하면 안 되겠죠? 예, 음색은 너무나 좋습니다. 계속 갑니다.
Non pensar.
Non pensar 할 때 어떻게 해요? 지금 길병민 씨가 Non pensar 하면서 손을 자기 머리 쪽으로 갖다 대죠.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여러분 이태리어 몰라도 아, 생각하지 마라. 어, 그러니까 한숨 쉬고 어, 그런 일이 있어도 어, 그런 거 생각하지 마. <laughs> 예, 이런 뜻이에요. Non pensar. 예. 그래서 그 acting을 정말 적절하게 잘한 거죠. 아, 저 이태리어 이거 다 이거 알고 뜻 알고 하는 거예요. 라는 걸 보여줄 수 있고 어, 심사위원들에게 그리고 이 노래에 푹 빠질 수 있고 본인도 굉장히 좋은 acting이라고 봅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Parlami d'amore, Mariù.
Parlami d'amore, Mariù. 네, 마리오는 이제 사람 이름이고 그 parlami d'amore, parlami d'amore, 나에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해줘, 말을 해줘, 사랑한다고 말해줘. 어, 이런 뜻이거든요. 어, 굉장히 아름다운 선율인데 여러분 어, 노래 나 클래식 몰라요 하시는 분도 이거 이 부분은 거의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Parlami d'amore Mariù. 굉장히 아름다운 선율이죠. 예, 여기서 심사위원인 예, 김문정 감독도 하, 그 음색에 훅 빠지는 예, 그런 그 얼굴 표정이 딱 나왔죠. 네, 계속 보겠습니다.
Dimmi che illusione non è.
Dimmi che illusione non è 할 때 길병민 씨 그 딱 클로즈업 되잖아요. 요 요거 요 Adam's apple. 예, 요거를 우리 말로 후두 연골이라고 하거든요. 또는 갑상연골이라고도 하는데 갑상연골, 후두 연골이라고 합니다. 어, 요게 딱 고정돼 있죠. 에 발음이 보통 어, Dimmi che illusione non è, 에, 에, 에 하고 이렇게 올라올 확률이 많은데 non è 깊은 호흡으로 똑같은 소리를 내면서 얘가 가만히 그 자리에 있죠. Non è, non è 이렇게 되지 않고 소리 바뀌지 않고 굉장히 좋은 발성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예. 발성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없다. 예. 워낙 어, 발성도 공부를 많이 했겠지만 어, 그 제대로 공부한, 예, 그런 티가 여기서 딱 납니다. 예, 성악가라고 다 노래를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다 똑같은 테크닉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굉장히 잘하는 후배입니다. 예, 계속 해보겠습니다.
Parlami d'amore, Mariù.
Parlami d'amore, Mariù. 호흡에 딱 얹어서 소프트하게 내고 있죠. 이거를 전문용어로 messa di voce라고 합니다. 소리를 이제 반만 내는 거죠. 본인, 본인이 크게 낼 수 있는 어를 크게 낼 수 있지만 parlami d'amore 안쪽으로 소리를 집어넣어서 호흡은 계속 안정시키고, 예, 그럼 힘이 사실 더 들어요. 크게 내는 것보다 이렇게 작게 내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작은 소리를 내보려고 한번 노력해 보세요. 그러면은 호흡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 노래에 아주 적합한 부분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화음도 넣을 수 있고 독창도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걸 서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Sul tuo cor non soffro più.
Sul tuo cor non soffro più. 이 부분이 사실 그 길병민 씨한테는 조금 높죠. 베이스 음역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요 하이바리톤 요 음역이 조금 높을 수 있는데 어, 지금 충분히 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아무래도 긴장되잖아요. 긴장이 되니까 어, Qui sul tuo cuor non soffro 띡 이렇게 해서 한번, 예, 긴장됐다라는 게 느껴졌어요. 예. 보통 이제 만약에 좀 편안한 상태에서 했다면 Qui sul tuo cuor non soffro più 굉장히 안정적으로 갔을 건데, 예, 약간 좀 드라마틱하게 보이고 싶어서 어, 연기를 한답시고 했는데 그게 살짝, 예, 살짝 그렇게 됐어요. 네, 괜찮아요. 크게 영향을 미친 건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는 우리 채널은 또 분석하는 채널이니까 이해해 주세요. 계속합니다.
Mario,
네, 저는 이 마지막 부분 마리오 이렇게 하는 부분에서 음, 굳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이거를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용어 중에 sul fiato, 예, 뭐뭐 위에, sul, 음, fiato, 호흡 위에, 예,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마치 배가 이렇게 작은 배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바닷물에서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 물은 호흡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이 만약에 배를 덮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마리오! 이게 덮은 거고 그 위에서 노는 거죠. 이게 바다예요. 마리오! 이런 느낌으로 계속 가는 거죠. 어, 근데 그럼 호흡이 더 안정이 돼야 되고 본인 음역에 맞아야 되는데 굉장히 높거든요. 이게 지금 마리오! 하면서 약간 뒤집어지려고 했던, 예, 그런 면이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전공하지 않은 성악이 아닌 분들이 봤을 때는 오, 드라마틱한데, 어, 드라마가 보이는데, 어, 이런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것이. 그러나 우리 성악적인 그냥 발성적인 면만 딱 봤을 때는 거기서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었다. 예, 좀 무리수다. 어, 이런 느낌이 들죠. 어, 아마 회를 거듭해 가면 갈수록 어, 길병민 씨가 자기한테 정말 잘 맞는 곡들을 이미 다 준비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더 좋은 노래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 앞으로 길병민 씨가 어, 승승장구해서 결승까지 전 갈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예, 첫 번 타자로 길병민 씨 노래를 분석한 이유는 워낙 잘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제가 그랬죠. 어, 미스터 트롯의 김호중 씨가 왜 미스터 트롯에 나왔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길병민 씨가 왜 팬텀싱어에 나왔지? 예, 이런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최고 잘해봤자 본전인 거예요. 예, 모르겠어요. 대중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겠죠. 아, 길병민, 길병민 아마 계속 지금 예선부터 해가지고 계속 올라갈 거예요. 아마 계속. 예. 지금 아까 잠깐 그 유튜브 채널 보니까 어, 벌써 어, 어, 팬텀싱어 쓰리 보고 왔어요. 어, 최고예요. 너무 좋아요. 막 댓글이 있더라고요. 예. 어, 그런 효과가 바로 방송에 있습니다. 예, 방송의 힘을 빌리는 거죠. 예. 그렇지만 본인의 내실도 계속 앞으로 지켜가면서 어, 이제 방송의 힘을 빌어서 분명히 어, 클래식과 이 팝을 왔다 갔다 하는데 그 클래식을 함에 있어서 그 팝에서 했던 것들이 클래식에 들어오면서 어, 이상한 장르로 바뀌지 않게끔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저도 팝페라라는 장르를 좀 하면서 굉장히 고민했던 부분이고 또 오페라 하면서 그걸 고치려고 또 되게 많이 노력했거든요. 예, 뮤지컬 할 때 막 습관됐던 것들이 어, 오페라 쪽 음악 감독님들한테 이렇게 레슨 받다 보면 그렇게 하지 말아라. 어, 저는 막 드라마틱하게 한다고 한 건데 예, 이쪽에서 통했던 거가 이쪽에서 통하지 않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두 장르를 다 하고 싶다면 어, 그런 거 생각을 해야 된다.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팬텀싱어 쓰리의 길병민 씨의 노래를 분석해 드렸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누구의 그 발성이라든지 누구의 음악을 분석한다는 건 굉장히 어, 어려운 일인데 오늘은 워낙 잘하는 후배고 앞으로 어, 정말 대성할 사람이기 때문에 어, 마음 놓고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길병민 씨 끝까지 잘 하시길 바라고 어, 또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팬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